안녕하십니까. 아이작전기연구소입니다. 오늘도 기사시험에 꼭 출제되는 전기설비기술기준 학습 목표는 기계기구들의 시설, 고압용 배전용 변압기, 타임스위치, 전동기 보호용 과전류 보호장치를 이해하고 적용할 수 있답니다. 저랑 같이 내용 정리를 간단하게 하시고 기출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한번 꼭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 여러분들 특고압 하면은 몇 볼트 이상을 말하죠. 우리가 전압 구분에 보면은 AC, DC 기준이 있는데 특고압은 동일하게 AC나 직류나 교류나 동일하게 7000볼트를 초과하는 것이죠. 그래서 7000볼트란 얘기는 7kV가 되겠죠. 그래서 고압은 어떻게 돼요? 7000볼트가 되지 않는 거, 7000볼트 이하가 되겠죠. 7000볼트 이하. 7000볼트 이하고, 그 다음에 저압에서만 나눠지죠. 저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기준이 1kV와 1.5kV인데 여러분들 생각했을 때 어때요? 교류가 좀 더 낮고 직류가 조금 높죠. 그래서 기억하실 때 7000을 기억하시고 1kV와 1.5kV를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1kV 이하와 1.5kV 이하는 저압이 되는 거고, 얘보다 높고 7000이 못 되면 고압이 되는 거고, 7000이 높게 되면 어떻게 돼요? 특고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만나는 22,900V는 대부분 뭐가 되겠어요? 특고압이 되겠죠. 그래서 배전선로, 우리가 전봇대에 있는 변압기, 특히 배전용 변압기 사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 변압기인데요. 변압기가 3개로 보인가요? 2개로 보이신가요? 예, 3개입니다. 3개. 물론 V결선을 통해서 3상도 얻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변압기 3개를 통해서 3상 전원을 얻는데 이거는 3상 4선식이 될 것 같습니다. 자세히 확인을 안 해봤지만 대부분 우리가 도심에서 볼 수 있는 이 변압기는 한전 재산이고, 여기에 보면 이 고압선로, 이게 뭐란 얘기예요? 22,900V 있어 보이게 하려면 229 22.9kV가 되겠죠. 그리고 이 접속을 통해서 COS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돼요? 변압기 1차 측과 2차 측의 아래라고 보겠습니다. 실적으로는 이 결선 부분이 뭐예요? 결선을 통해서 나오는 부분이 이제 2차 측이 될 텐데, 이게 부싱이고요. 이 부분이 1차고 2차고 2차죠. 그래서 이 부분이 뭐가 되는 거예요?
저압이 되는 거죠. 저압. 그래서 우리가 380V와 220V를 이 변압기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 이 변압기는 승압용이 아니라 뭐가 되겠어요? 강압용, 낮추는 변압기가 되죠. 강압용 변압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력용 변압기, 이거는 전력 변전소 같은 데 가면 볼 수 있을 것이고, 지금 우리 전봇대에 달려있는 거 삼상을 한꺼번에 만드는 거죠. 단상용 변압기고 삼상 변압기고, 건식 변압기, 몰드 변압기, 패드 변압기 이런데, 하여튼 우리는 이 변압기를 생각하면서 이 부분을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고압 전선에 특고압 절연전선 또는 케이블을 사용하고 또한 다음에 따라야 한다. 시험에 나오는 것은 이제 1, 2, 3번이 시험에 나오죠. 변압기 1차 측 전압은 35kV 이하, 2차 측 전압은 저압 또는 고압일 것. 변압기의 특고압 측에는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고, 변압기의 2차 전압이 고압인 경우에는 고압 측의 개폐기를 시설하고 또한 쉽게 개폐할 수 있도록 할 것. 그래서 여러분들을 여기 보게 되면 COS를 개방한 상태에서 우리가 변압기를 수리하는 것을 간혹 여러분들이 도심에 지나가다가 우연치 않게 발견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타임 스위치, 내용 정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타임 스위치가 나왔는데, 지금은 타임 스위치를 물론 쓰긴 하죠. 그러나 대부분 이제 아파트 같은 데서 뭘 써요? 센서 등을 사용하죠. 네, 하여튼 타임 스위치는 관광 숙박업 또는 숙박업, 여인숙업은 제외한다. 이용되는 객실의 입구에는 1분 이내에 소등 꺼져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일반 주택 및 아파트 각 호실의 현관 등에는 3분. 그래서 좀 시험 문제가 좀 유치하게 보일 수는 있지만 1분하고 3분을 기억하시면 또 우리가 한 문제를 맞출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동기 보호용 과전류 보호장치. 전동기 여러분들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동기 실제는 훨씬 작게, 그림보다는 크겠지만 작습니다. 이게 3상이라고 되어 있죠. 3상. 우리가 전력 공식에 보면은 3상 우리가 킬로와트니까 유효전력 공식이 어떻게 돼요? 3상은 루트 3 VI 코사인 세타가 되겠죠. 이 모터가 용량이 큰가 작은가를 한번 보자는 얘기죠. 우리가 결국은 이 전류가 중요한데 한번 전류를 봐보자는 얘기죠. 그러면은 200은 루트 3, 220, 전류를 아직 모르죠. 코사인 세타를 0.8로 놓고 보면 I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200 나누기 루트 3, 220, 0.8 이렇게 나눠주면 돼요. 루트 3은 한 7세가 두 공 다공, 한 7세가 두 공 다공 1.73 정도 되죠. 그래서 계산기를 두드려 보면 0.65A 정도 흐른다고 우리가 예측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적은 모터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0.2kW 이하인 것은 제외한다. 이게 또 시험 문제 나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0.2kW가 얼마나 작은가를 우리 전류 값을 구해서 알 수도 있고, 실제로 우리가 LED 등 같은 경우, 방등 같은 경우는 50W 많이 써요. 거실 같은 경우는 3개를 단다 그러면 150W. 그러니까 아주 전동기 치고는 작은 거죠. 그리고 전동기에는 전동기에 손상될 우려가 있는 과전류가 생겼을 때 자동적으로 이를 저지하거나 이를 경보하는 장치를 하여야 한다. 다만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러지 아니한다. 그래서 현장에서 모터 사고 좀 많이 나요. 그래서 회전이 방향이 틀려가지고 공사를 했는데 한전에서 들어오는 상회전 방향하고 실제 공사가 잘못돼가지고 거꾸로 된 경우도 있고요. 하여튼 모터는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전 중에 상시 취급자가 감시할 수 있으면은 보호장치를 하지 않아도 되고요. 전동기 구조나 부하의 성질로 보아 전동기가 손상될 수 있는 과전류가 생길 우려가 없는 것은 설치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단상 전동기로서 단상입니다. 단상. 단상 집에서 뭐예요? 선풍기죠. 선풍기. 신땡 선풍기, 한땡 선풍기가 유명하죠. 그래서 우리가 삼상이 단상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 과전류 차단기 정격 전류가 16A, 배선용 차단기로는 20A인 경우에는 어쩔 수 있다는 얘기예요. 경보장치를 설치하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선풍기 트시면서 여러분들 과전류 차단기 따로 다신 거 보신 적 있어요? 물론 가정에 이제 두꺼비 집을 통해서 들어올 때 세대 분전반에서 차단기가 있지만요. 자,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전동기 차를 한번 그림만 보도록 한다는 거예요. 이 전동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계전기가 있고, 서킷 브레이크 차단기를 오프시킨다는 얘기고, MC 전자접촉기를 오프시킨다는 얘기고, 퓨즈를 오프시킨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기능사 실기시험 보신 분들이 EOCR 과전류 계전기를 많이 본 적 있을 건데, 여러분들 하여튼 그림상으로도 한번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빠르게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답이 흔들리시죠? 몇 번이면 흔들려요? 1번이 흔들리죠. 특고압 전선로에 접속하는 배전용 변압기의 1차, 2차 전압은 35kV 이하, 저압 또는 고압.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사 자격증은 다 이해할 수는 없어요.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물론 제 기준에서 얘기할 수도 있지만 자꾸 보다 보면 답이 보입니다.
저도 두 번 보니까 보이네요, 답이. 고압, 특고압 배전용 변압기의 특고압 측에 반드시 시설해야 되는 것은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 보이시죠? 변류기, 조산기, 리액터. 여러분들이 이제 필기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이제 이게 알 건데, 일단 오늘 내용 정리는 이게 나와 있었죠. 유치한 문제죠. 그러나 우리 때 나오면 좋겠죠. 아파트 각 호실의 현관에 조명용 백열전등을 설치할 때 사용 타임스위치 몇 분인가? 아파트니까 몇 분이에요? 3분이 되겠죠. 전원측 전로에 시설한 배선용 차단기 정격전로가 몇 암페어 이하인 것은 이 전로에 접속한 단상 나왔죠? 단상. 네, 전동기 보통 220V가 되겠죠. 과부하 보호장치를 생략할 수 있느냐? 아까 몇이었어요? 20A였죠. 그 다음 옥내에 시설한 전동기가 소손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과부하 보호장치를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이거 보세요. 4kW 체육자가 감시할 수 없는 경우. 자, 눈에 보이시죠? 뭐예요? 0.2kW 이하는 어때요? 우리가 전류값을 계산해 보셔야 알지만 우리가 설치 않아도 됩니다. 오늘 짧게 한번 공부해 보았습니다. 우리가 또 이거를 열심히 시험 볼 때까지 반복해서 우리가 꼭 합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